우모자 보호령은 옛날부터 오랜 시간 동안 독립성을 중요시해왔습니다. 보호령에 속한 영토들은 모두 독립을 보장받고 누군가의 지배로부터 보호를 받았지요. 테란 전체를 지배하려는 테란 자치령의 눈을 피하고 비밀스럽게 연구를 진행하던 시설인 엑스티 삼구삼이삼이 있는 곳이 바로 이 작은 미행성입니다. 우모자는 자치령으로부터 자신들의 삶을 지키기 위해 많은 고통을 감수해야 했지요. 하지만 자치령이라는 세력은 너무 강력했고 그들의 눈을 피할 수 있는 움직임이 필요했습니다. 가장 자치령의 입김과 간섭을 받았던 곳은 우모자의 과학연구개발 분야였지요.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연구시설 중에 하나가 바로 엑스티 삼구삼이삼이었습니다. 이 연구시설은 전 구역이 카메라 제어 포탑으로 감시될 정도로 감시가 삼엄한 곳이지요. 이곳의 연구 인력들은 지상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우모자 해병들의 보호를 받으며 연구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우모자 해병뿐만 아니라 전장관 같은 용병들도 이 시설을 지키고 있지요. 실험실을 지키는 병력은 군수공장에서 생성되는 경비 로봇과 거대한 섬멸전차 그리고 각종 포탑으로 인명피해가 나지 않도록 모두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이 연구구역들은 나누어져 있는데 필요시 바로 프로젝트를 폐기하거나 특정 구역을 고립시킬 수 있도록 신속하게 봉쇄가 가능합니다. 연구시설은 생각보다 거대하기 때문에 시설 안에서 이동하는 과학자들은 원격으로 조종되는 플랫폼을 주로 이용하지요. 이 연구소는 자치령도 모르는 곳에 건설되어 있으며 만약 발각되어도 바로 부인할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호령 각지의 저명한 우주생물학자들은 이 연구시설에서 근무하며 희귀하고 예측 불가능한 위험한 실험체를 연구하길 꿈꿉니다. 이들은 철저한 경비를 받으며 최우선으로 비밀을 지켜야 하지만 저그 생체 실험을 직접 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별로 큰 대가는 아니라고 생각하지요. 이 시설에서 연구했던 의외의 무기가 있는데 바로 밤까마귀입니다. 밤까마귀의 인공지능은 상당한 수준의 독자적인 사고를 통해 자발적인 결정을 내리는데 이 연구에 따르면 막강한 인공지능은 극단적인 경우 지성을 갖추게 될 수도 있고 그런 경우 끔찍한 사태가 일어날 거라고 익명의 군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하지만 자치령에선 이런 주장을 뒷받침할 근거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주장은 현재까지 무시되고 있지요. 견고한 은폐를 자랑하던 곳이었지만 이 차 대전쟁 시기에 극도로 위험한 실험체에 의해서 난장판이 되고 맙니다. 그 실험체의 정체는 칼날 여왕이었던 사라 캐리건이었죠. 레이너 특공대와 발레리안 황태자는 캐리건을 숨기기 위해 이 연구시설에 잠시 몸을 숨긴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캐리건은 발레리안 황태자를 믿지 않았고 그녀는 실험체 저그들을 조종하여 시설의 절반을 파괴해버렸죠.
멈춰! 누가 저글링을 만들라고 했어?
이후 캐리건을 잡기 위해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이 연구시설을 습격했습니다. 시설의 인원들은 성공적으로 대피했지만 레이너 특공대의 대장인 짐 레이너가 체포되었고 연구시설은 파괴되었지요. 현재 발레리안 정권의 자치령은 상식적인 행보를 보이기 때문에 우모자가 몰래 연구개발을 할 이유도 없어졌지요. 하지만 아직 우모자는 자치령을 불신하기 때문에 아직 그들이 모르는 비밀스러운 연구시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